자, 오늘 유월 오일 목요일 새벽기도 말씀은 이제 네 번째로서 이제 오늘은 성령의 열매에 대해서 말씀을 우리가 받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의 말씀 중심으로서 교훈받겠습니다. 오늘 바울은 있잖아요. 이 갈라디아 성도들에게 성령을 받게 되면은 반드시 성령의 열매를 맺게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 사람이 성령을 받았는지 성령을 받지 않았는지 여러 가지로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특별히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 교회를 향하여서, 성도들을 향하여서 당신들이 성령을 받았다고 하면은 반드시 성령의 열매가 있어야 된다, 이렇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열매라는 이 단어가 있는데요. 오직 성령의 열매는 이렇게 하고 있잖아요. 이 열매는 단수 명사입니다. 복수가 아니고 단수 명사. 무슨 말인가 하면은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가 있잖아요. 그죠? 그런데 이것은 한 열매입니다. 한 열매. 다 한 열매로서 이루어졌다. 따로따로 한 열매. 그런데 한 열매의 여러 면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좀 쉽게 말하면은 성령의 열매는 분리되는 게 아닙니다. 따로따로 다 분리돼 가지고 되는 게 아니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바른 신앙생활에서 아주 자연스럽게 맺어지는 한 열매의 여러 요소로서 이루어져 있다. 이렇게 여러분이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우리가 성령의 열매 아홉 가지 열매 중에서 오늘 우리가 다섯 가지 열매에 대해서 우리가 교훈을 받으면서 나는 내가 성령을 받고 이 다섯 가지 열매가 있는가? 이미 여러분들이 다 알고 있는 말씀이지만은 우리가 다시 이 성령에 대한 말씀을 들으면서 우리에게 이런 부분이 분명하게 있는가? 이 성령의 열매가 나에게는 있는가? 또 우리의 공동체에 있는가? 또 우리 교회에 있는가? 그리고 또 이러한 성령의 열매가, 그죠? 이제는 이 나라에, 그죠? 그 모든 정치, 사회, 언론, 경제까지 들어가서 거기에 예수 믿는 사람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 예수 믿는 사람들이 성령의 열매를 가지고 있어야 그 복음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우리가 오늘 광야 전도 아카데미, 우리가 이 부산 노회 이 산하교회 중심으로 해가지고 우리가 일을 하는데 우리에게 먼저 성령의 열매가 있는 가운데서 이 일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성령 열매 없는 가운데서 우리가 가서 뭐 목사님들을 또 거기 보면 전도사님도 계시고 사모님도 계시고 다 다양한 분들, 교회의 각 대표들이 다 와요. 그분들은 다 빵빵한 분들이에요. 다 교회에서 탁월한 분들. 그리고 우리 부산노회에서 가장 앞장서서 일을 하시는 뭐 노회장님부터 시작해서 그분들이 다 이렇게 훈련을 받습니다. 쉽지 않은 일이거든요. 그런데 어떻게 되었든 우리가 일을 할 때에 내가 성령의 열매가 있는 가운데서 일을 해야지, 내가 성령의 열매가 없는 가운데서 일을 하다 보면은 결국에는 힘들어질 수밖에 없어요. 뭐 전도 훈련뿐만 아니라 우리가 봉사하는 것도 마찬가지고, 또 우리가 사람과의 관계도 마찬가지고, 또 하나님과의 관계도 마찬가지고, 이 성령의 열매는 모든 분야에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데 열매가 없으면은 결국에는 잘려버리는 겁니다. 열매가 없다. 주님이 잘라버린다고 하잖아요. 물론 기한을 주시죠. 그죠? 우리가 성경에서 다 나오잖아요. 아, 금년에만 좀 그만이 가만 좀 두세요. 한 번만 좀 기회를 주세요. 우리에게 지금 기회를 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성령의 열매를 가지고 주님을 위해서 일하고 이 성령의 열매를 가지고 모든 것들을 감당해야 됩니다. 자, 첫 번째 잘하는 말씀이죠. 가장 중요한 첫 번째 열매 뭡니까? 사랑입니다. 가장 첫 번째의 출발은 사랑입니다. 기독교는 무슨 종교? 사랑입니다. 사랑. 하나님은 무엇이라고요? 사랑입니다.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죽은 것도 무엇 때문에? 사랑 때문에. 성령님이 우리에게 오신 것도 사랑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이 기독교의 핵심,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은 사랑의 자체입니다. 사랑의 자체. 그리고 또 그 사랑으로 모든 것이 다 이루어졌고 완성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내가 성령을 받았다 이러면은 반드시 나에게 이 사랑의 열매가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사랑의 이 열매가 가장 먼저 하나님과 이 사랑의 관계입니다. 하나님과 나와의 사랑의 관계. 우리가 사람을 사랑하기 전에 이 성령의 열매가 오면은 하나님을 너무 뜨겁게 사랑하는 거예요. 뭐 새벽에 나온 여러분들은 뭐 하나님을 다 뜨겁게 사랑하잖아요. 그죠? 교회에서 일 열심히 하는 분들 보면은 대부분들 하나님을 사랑하면서 다 합니다. 그러니까 이 사랑이 없으면은 한마디로 말하면은 이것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뭐 고린도전서 그 교회를 향하여 그러잖아요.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다. 응? 아무리 뭐 방언을 하고 예언을 하고 뭐 통역을 하고 뭐 병을 고치고 사랑이 없으면은 울리는 괭가리다, 시끄럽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것을 하더라도 성령의 첫 번째 이 열매를 내가 가지고 내가 신앙생활을 하고 하나님을 위하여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원만하게 돼가지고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살아갈 수 있잖아요. 그런데 이 사랑이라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만 사랑이 아니라 사람과의 관계. 예수님께서 새 계명을 주셨잖아요. 새 계명 딱 두 가지가 뭐예요? 하나님을 사랑해라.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해라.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힘을 다해라. 그리고 사랑해라. 그러니까 사랑하는데 올인해라. 하나님을 정말 사랑하듯이 이웃도 똑같이 사랑해라. 그리고 또 가족도 사랑해야 되겠죠? 우리 교인들도, 또 교인 중에서는 좀 마음에 안 드는 교인이 있을 수 있잖아요. 뺀질뺀질하고, 그죠? 그런 교인이 있습니다. 예, 어저께도 제가 한번 내가 심방을 했어요. 가보니까 막 정말 막 완전히 막 정신이 없어요. 그래도 그 가운데서 본인이 가장 힘들다고 하니까 급하게 사모님을 쫓아가가지고 막 그 아픔을 다 들어주면서 그렇게 다 했습니다. 예, 뭐 정신이 없는 가운데서 거의 뭐 심방을 했는데 그 사랑이 사랑. 아이고, 사모님까지 오실 줄 몰랐습니다. 그냥 그 와서 이제 다 하고 자기 이야기 들어주고 다 하고 나니까 어, 심방 마치고 가고 나니까 정신이 번쩍 들었는지, 아우, 목사님 죄송합니다. 준비가 이렇게 되지 못한 가운데 죄송합니다. 아, 열심히 헌신하겠습니다. 아, 그래, 괜찮다고 됐다고 이제 그렇게 했는데, 이 사랑 정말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사랑이 있으면은 다 되는 거예요. 사랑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여러분들, 내가 정말 사랑을 가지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이루고 있는가? 내가 목사기 때문에, 내가 뭐 권사기 때문에, 내가 전도사기 때문에, 그게 아니에요. 사랑 때문에, 그죠? 내가 존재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는 가장 먼저 나에게 얼마나 그 사랑이 있는가를 한번 돌아봐야 됩니다. 뭐 사랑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다 새롭게 또 정리하진 않겠습니다. 뭐 사랑하면은 죽는 거예요. 사랑은 죽는 거다. 시작. 사랑은 죽는 거다. 예, 죽고 주는 겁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자신이 죽고 뭘 줬어요? 생명을 줬어요. 내가 죽어야 다른 사람을 살리죠. 그게 사랑이에요, 사랑. 사랑의 정의는 많이 있습니다. 뭐 아가페오, 뭐, 뭐 필레오, 뭐 여러 가지 그죠? 뭐 에로스, 뭐 여러 가지 뭐 사랑이 있지만 뭐 딴 거 생각하지 마시고 사랑은 내가 죽는 거다. 나는 죽고 예수가 사는 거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이 사랑의 열매가 있어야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 되고 모든 것들을 감당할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뭡니까? 사랑과 그 다음 뭐예요? 희락. 희락은 뭡니까? 기쁨입니다. 기쁨.
이 성령은 기쁨의 영입니다. 성령을 받게 되면은 항상 기뻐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성령으로 거듭난 자가 들어갈 곳 어디입니까? 천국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 천국을 생각만 하면은 너무 기쁜 거예요. 왜 우리가 슬퍼요? 한마디로 말하면 죄에 묶여 있으면 슬픔이 와요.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이 주신 그 에덴 동산, 천국의 모형 아닙니까? 그때 아담과 하와가 얼마나 기뻤어요. 그런데 죄를 범하고 난 다음부터는 이 기쁨이 사라져요. 기쁨이 사라지니까 부끄럽고, 그죠? 결국에는 에덴 동산에서 쫓겨날 수밖에 없는 그런 모습이 되고, 결국 기쁨이 사라지게 되니까 결국에는 최초의 살인이 벌어지게 되고 얼마나 안타까워요. 그러니까 우리가 성령에, 우리가 정말 거듭남을 받고 성령 받고 충만 받았다고 하면은 반드시 우리에게는 기쁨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하여서 항상 뭐하여라? 기뻐하라. 그죠? 뭐 다 알고 있는 암송 말씀 아닙니까? 항상 기뻐해라. 한 시간만, 하루만 기뻐하는 게 아니라 내 기분 좋으면은 막 해 하고 막 기뻐하면서, 내 기분 나쁘면은 그냥 막 삐죽삐죽거리고 화내고 인상 징그리고 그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성령이 오시면 항상 기쁜 거예요. 늘 기쁜 거예요. 여러분, 바울과 실라가 빌립보 감옥에 갇혀가지고 복음 증거하다가 얼마나 고생 많이 합니까? 그런데도 아, 기쁘게 하나님 찬양합니다. 막 하나님 앞에 기쁘게 기도하는 거예요. 아니 뭐 감옥에 갇혀가지고 답답하고 힘들고 가장 어렵잖아요. 그런데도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복음 증거하다가 오히려 감옥에 갇히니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아, 예수님 십자가 내가 경험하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막 찬양하니까 하나님이 딱 응답하시고, 아, 뭐 그냥 뭐 착고를 풀으시고 막 옥문을 열어주셔가지고 그 간수에게 복음 증거해가지고 그 간수가 예수 믿고 온 가족이 구원받는 역사가 이루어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내가 기쁨을 가지고 살면은 구원의 역사도 이루어지고요. 다 이루어져요. 여러분 얼마나 중요합니까? 기도할 때 기뻐하면서 기도하세요. 기도할 때 막 힘들어하면서 기도하고, 하나님 왜 이랬습니까? 아유 정말 미치고 환장하겠습니다. 왜 이랬습니까? 그런 기도 아니잖아요. 바울과 실라. 오히려 고난이 오는 거면 감사하고 기뻐하니까 하나님이 바로 역사하잖아요. 그죠? 여러분 기쁨의 기도가 이만큼 중요한 거예요. 왜냐? 기쁨의 기도는 성령의 기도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 기도를 바로 들어주시는 거예요. 너무 중요해요. 여러분 기도하실 때에 물론 힘들고 어려운 거 있어요. 근데 그것 붙잡고 자꾸 슬퍼하고 그러면 안 돼요. 일단 기도했으면 딱 맡기고 딱 끝났으면 기쁨으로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면서 감사하고 기뻐하면서 영광 돌리는 거예요. 그러면은 하나님이 응답해 주십니다. 분명해요. 그렇기 때문에 언제나 나에게 희락, 기쁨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세 번째는 뭐예요? 화평입니다. 화평. 성령 받게 되면은 뭐 하나님과 화평이 됩니다. 막 성령 받으면 그냥 하나님 그냥 막 그냥 나오잖아요. 화평하니까 하나님 만나고 싶, 만나고 싶어가지고 막 못 견디는 거예요. 그렇죠? 그게 성령 받았습니다. 여러분, 성령 안 받으면요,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도 힘들고요, 예배 드리는 자체가 힘들고요. 아이고, 예배 시간요, 별로 뭐 별로 신경 별로 안 씁니다. 뭐 예배 따위는 뭐 두 번째입니다. 여러분들, 화평이 이루어지면은 그냥 막 예배 시간만 되면 막 달려 나오고 막 화평이 되어가지고 얼마나 기쁜지 몰라요. 그러니까 화평의 역사가 이루어질 때에 모든 게 다 이루어져요. 하나님과의 관계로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사람과의 관계도 화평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이 오면은 내가 그 사람하고 화평하고 싶어서 화평이 되는 게 아니고요. 성령이 화평의 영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성령이 내 안에서 나를 이끄니까 나도 모르게 그냥 화평이 되는 거예요. 아주 간단해요. 어려운 거 없어요. 여러분, 내가 막 화평하려고 몸부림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닙니다. 예. 여러분, 남북 화평하기를 원하지만 됩니까? 안 됩니다. 성령이 역사를 하게 되면 그냥 되게 되죠. 그냥. 그죠? 아마 여러분들이 신앙생활 하면서 야, 정말 화평이 어렵다 하지만 어느 순간에 화평이 그냥 될 때 있잖아요. 그죠? 여러분, 여러분이 평생 동안 살아오면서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사람과의 좋은 관계 속에서만 계속 산 게 아니잖아. 그 사람과 어려울 때도 있었죠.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또 그 사람하고 너무 화평이 돼. 그 왜 그래요? 성령이 내 안에 있으면 되는 겁니다. 아이, 목사님 무슨 말씀합니까? 그 사람이 내 마음에 들고 내 기준에 맞으니까 됩니다. 아닙니다. 얼마 못 가요. 예, 밥 먹는 거 화평? 죄송합니다. 얼마 못 갑니다. 예. 여러분 놀러 가는 거 화평? 얼마 못 갑니다. 인간적인 화평 아무리 노력해봤어요. 여러분, 그렇게 화평했던 사람이 한순간에 다 무너집니다. 왜요? 인간은 불완전한 존재예요. 인간은 죄로 말미암아 화평이 깨어진 존재입니다. 절대로 인간의 방법을 가지고 화평하려고 하면 안 됩니다. 뭐 밥 먹으면서 뭐 서로 뭐 좋은 거 하면서 맞춰가면서 얼마 못 갑니다. 성령만 오시면은 화평은 그냥 이루어지는 거예요. 화평은 그냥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성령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어? 왜 화평이 안 되는가? 내가 성령의 인도를 못 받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성령 인도 못 받으면은 잘 들으세요. 말씀을 많이 알아도 그게 안 돼요. 여러분이 기도를 미안하지만 많이 해도 화평 안 됩니다. 성령이 오면은 그냥 되는 겁니다. 아멘입니까? 아멘?
그래서 여러분이 근본을 알아요. 근본. 아하, 이 성령이 나로 하여금 압도를 못했구나. 내가 성령에 나를 맡기지 못했구나. 이거예요. 성령이 오면은 다 되는 거예요. 너무 쉬워요. 여러분, 저는요, 뭐 사랑, 기쁨, 화평 너무 쉬워요. 제가 경외하기 때문에 그렇습니까? 천만의 말씀. 저도 부족합니다. 저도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런데 성령이 부족한 나와 함께 하니까 어, 뭐 그냥 뭐 힘든 사람이 있어도 뭐 그냥 사랑스러운 거예요. 그냥, 예. 뭐 그 사람 좀 힘들게 하다가 뭐 힘들게 한다고 화내면서 아 이래 안 합니다. 저. 예. 그냥 사랑스러워요. 어, 사랑스러워요. 그 기뻐요. 그리고 시간 되면 하나님이 그냥 자연스럽게 화평하게 만들고요. 어, 내가 뭘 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성령이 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만 내 안에 오면 이게 다 되게 돼 있어요. 여러분의 가정 어렵습니까? 관계 어려워요? 성령이 역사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성령이 화평의 영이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네 번째는 뭡니까? 오래 참음입니다. 이걸 인내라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인내가 좀 잘 됩니까? 안 됩니까? 잘 안 되죠. 그죠? 아, 야, 참 이거 오래 참는 거 잘 안 된다. 예, 오래 참는 거 잘 안 됩니다. 예, 내가 한 번은 참는데 두 번은 안 된다. 아, 두 번까지 했는데 세 번은 안 된다. 이것이 우리 인간의 제한적인 인내입니다. 자기의 어떤 수양, 자기의 어떤 성품, 자기의 어떤 성향 있습니다. 어떤 분은 참 그래도 인내를 끝까지 해요. 그런데 마지막 가보면요, 뚜껑 다 열리더라고요. 예. 여러분, 저도 있잖아요. 때로는 인내하는데 아이 실수할 때가 있어요. 어, 그러면은 이제 또 아내가 그런 걸 또 지적해 줄 때 있습니다. 아, 그거, 그까지 그래 하셔야죠. 그런 게 있어요. 어. 여러분 다 똑같아요. 여러분 일보 이보 차이입니다. 뭐 그 사람이 굉장히 인내를 굉장히 잘하고 그게 아니에요. 성령이 오시면은 됩니다. 성령이 오시면 돼요. 잘 오래 참아요. 여러분 김익도 목사님 들어보셨죠? 깡패입니다. 깡패. 완전히 그냥 뭐 성, 완전 성질이 완전히 개떡 같아요. 그래가지고 예수 믿고 목사가 되고 난 다음에 기생집에 찾아가가지고 예수 믿으라고 하니까 아, 그 기생이 하는 말이, 아니, 오빠 어떻게 그럴 수 있느냐고, 날 잊었느냐고 <laughs> 이런 거야. 그러니까 야, 내가 지금 오빠가 아니다. 난 지금 이제 목사다, 목사. 예수 믿어야 된다니까. 아니, 오빠 와 이러노 이러면서 이러니까 딱 이게 올라오는 기라. 막 올라오는 거예요. 어? 그래도 팍 인내하면서 어? 뭐, 뭐라고 얘기하는 겁니까? 따라해봐요. 김익두는 죽었다. 어, 남호기는 죽었다 맞아요. 바로 그거예요. 이건 그 굉장히 명언입니다. 김익두는 죽었다. 네 옛날 같으면 니, 어? 그리고 이제 그래가지고 이제 또 이제 바깥에 나와가지고 아 전도합니다. 그게 사람들이 어우 저 인간 저거 저 깡패 아이가 그러면서 딱 그 앞에 서가요. 아이고 네가 목사 됐나? 아이고 아 쳐봐라 쳐봐라. 여러분 그런 사람 있잖아요. 그러니까 똑같은 뭐 뭡니까? 김익두는 죽었다. 네 옛날에 같은 니는 박살났다. 그러니까 그 사람이 와 진짜 바뀌었대. 성령이 오면 이렇게 바뀝니다. 성령이 오면 다 바뀌어요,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도 경험했잖아요. 어, 뭐 이게 막 뚜껑이 열리는데 어느 순간에 뚜껑이 닫혀요. 아, 이상하다. 와, 내가 왜 이렇노? 성령이 여러분 안에 있으니까 여러분 마음대로 못해요. 어? 성령이 오면은 내 마음대로 안 돼. 나도 모르게 그냥 막 참아지고 막 인내가 되고 막 그 사람이 막 그냥 있어 막 그냥 아, 뭐 불쌍히 그렇게 되는 겁니다. 성령이 오면 그만큼 인내하게 되어 있다는 겁니다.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은 뭐예요? 자비, 자비. 여러분 성령이 오시면요, 하, 여러분 불쌍히 여깁니다. 여러분, 여러분 말 안 듣고 막 여러분 자식들 막 애미기고 이러는데 불쌍히 여기잖아요. 그게 자비입니다. 자비. 불쌍히 여기는 거예요. 어? 긍휼히 여김을 받기 위해서는 긍휼하게 해라 하잖아요. 팔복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자비를 베풀면 나도 하나님의 자비를 받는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이 자비라는 것도요, 내 마음대로 안 됩니다. 아, 저분은 진짜 자비한 분이야. 불교는 자비의 종교라 하잖아요. 여러분, 자비는 성경에서 나오는 거 원래. 어. 불교의 자비는 성경에서 본딴 겁니다. 그러니까 기독교는 사랑이다. 자비는 불교다. 아니에요. 여러분, 기독교 안에는 사랑도 포함되고 다 자비가 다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랬어요. 예수님이. 그러니까 우리가 자비라는 것은, 불쌍히 여긴다는 것은 나의 어떤 기준적인 선, 내 어떤 성품 자체가 아, 저분은 참 자비한 분이야. 아닙니다, 여러분. 끝까지 가보세요. 이 땅에 완벽한 자비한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절대 없어요. 아, 저 목사님은 진짜 자비로운 분이야. 여러분, 그분도요, 집에 가보면 다 <laughs> 비슷합니다. 다 똑같아요. 다 무너집니다. 예, 얼마나 참 그래요. 여러분들, 우리 옥하나 목사님 참 많은 분들이 존경하잖아요. 그죠? 그런데 그 목사님이 마지막 이렇게 딱 가실 때에 한 말이 뭔가 하면은, 나는 목회자 우리 성도들을 그렇게 사랑하고 그렇게 했는데 내 가족을 챙기지 못했다는 거죠. 내 가족에게 자비를 베푸지 못했다. 그게 내 목회 중에 가장 나는 치명적이다. 목회자들이 대부분 많은 목회자들이 좀 그래요. 뭐 저도 솔직히 어 지금은 그래도 조금 많이 달라졌어요. 예전에는 솔직하게 참 제 아내한테도 참 미안합니다만 일에 미쳐가지고 예수에 미쳐가지고 오로지 복음만 위해서 그냥 막, 막 앞도 뒤도 안 보고 그래 살아가지고 참 주위 사람들 우리 아이들도 죄송합니다. 아, 뭐 있어도 어려운 사람 하지 아이들 뭐 이게 안 줬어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하, 아버지가 우리는 그거 하고 응? 다른 사람은 그거 하면서 이런 말을 저보고 했대. 제가 돌아보니까 참 아이들한테 미안하고 자비가 있어야 되는데 아버지, 우리 아버지는 참 자비로운 분이다. 참 그런 모습이 부족했어요. 지금은 이제 조금 바뀌가 철이 들어가지고 그래 여러분 우리 모습을 돌아봅시다. 우리에게 과연 자비가 있는가? 저도 마찬가지고 여러분도 마찬가지잖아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죄송합니다만은 저 말씀 듣고 참 우리 목사님 이래 하지만은 때로는 여러분들이 저를 통해서 힘들 때도 있잖아요. 내가 자비가 없기 때문에 그렇잖아요. 저도 인간이에요. 나도 모르게 내 생각대로 말을 하다 보면은 자비가 없고 여러분 생각 읽지도 못하고 말하잖아요. 그럼 여러분이 어, 목사님 저럴 수가 있나 이러잖아요. 어, 그게 목회가 잘못된 거라. 왜 내가 이 말을 하는가 하면은 완벽하지 못해요, 여러분들. 완벽하지 못해요. 성령이 오면은 다 되는 거예요. 성령이 오면은 자비가 다 되는 겁니다. 자, 오늘 우리가 이렇게 다섯 가지 열매 아는 거지만은 제가 좀 쉽게 막 우리 삶을 돌아보면서 이렇게 적용을 해봤습니다. 오늘 우리가 광야 전도 아카데미를 진행하는데 우리 이 다섯 가지 열매 가지고 일을 해야 됩니다. 다섯 가지. 하나님, 내가 지금 이 성령의 열매가 부족하네요. 오늘 다섯 가지 들으면서 여러분들이 사랑이 좀 부족한지, 기쁨이 부족한지, 화평이 부족한지, 인내가 부족한지, 자비가 부족한지 한번 돌아보시고 부족한 것 하나님, 나 이거 너무 부족해요. 성령님 좀 도와주세요. 어? 그렇게 기도하세요. 그러면은 하나님, 성령님 도와주시는 거예요. 그래 되면은 여러분도 모르게 그냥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나의 힘으로, 나의 지식, 경험가 되는 거 아닙니다. 오늘 성령의 이 다섯 가지 열매를 가지고 승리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